사장님, 네, 오늘 파주 운정에 조건이 굉장히 좋은 주거시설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단지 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운정 신도시의 푸르지오 파크라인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까지 전체 팔천 평에 총 일곱 개 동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 대지 면적이 팔천 평이라는 게 일단 메리트가 되죠.
네네.
저희는 동간거리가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아주 넓고요.
음, 네네.
전체가 남향으로 지금 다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네네.
바로 보시는 이 소리천 있죠.
네네.
이 소리천이 view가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 이 소리천을 연결하면 운정호수공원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내에 이어지는 산책로로다가 운동시설이 될 수 있는 녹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이어지는 거예요? 어, 어, 음,
단지 커뮤니티 시설이 사우나 시설까지 잘 돼 있고 골프 연습장이나 이런 운동시설이 잘 돼 있지만 천이백 평의 커뮤니티 시설 중에서 째깍 악어라고 해서 어, 네.
네. 째깍 악어요?
단지 입주민들의 자녀들 중에 삼십육 개월에서 칠 세까지의 자녀를 두신 가정이 있으시면 아이들을 편안하게 맡기는데 안심하고 맡길 수 있어요.
음, 네네.
여기는 교육센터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은 단순히 키즈카페 같은 그런 공간이 아니라 아이의 일대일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엄마들이 저녁 때까지 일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네네. 여기는 안심하고 일을 나갔다 와도 괜찮다는 거죠?
네네.
와, 음, 째깍.
그래서 그런 것들이 메리트가 되는 거고, 실제로 젊은 신혼부부나 어린 자녀를 두신 그런 가정들이 저희 물건을 많이 계약을 하셨죠. 푸르지오 파크라인.
아, 확실히 신도시라서 젊은 부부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입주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들어보니까 이 주변 단지가 또 실거래가가 높게 찍혀가지고 여기가 진짜 거저라고 또 들었거든요.
네. 네, 그런 것도 메리트가 되죠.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가 제일 큰 거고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넣어놓으시면 입주 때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큰 거예요.
네네. 아, 계약금 십 퍼센트가 아니고 오 퍼센트인 거예요?
네, 오 퍼센트예요.
와, 너무 좋다.
네네.
지금 여기가 또 조건도 굉장히 좋다고 들었는데 조건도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저희가 할인하는 금액이 이억대 할인에다가 전체 오천만 원 상당의 풀 옵션이 무상으로 지원이 되고요.
네.
또 하나는 중도금도 무이자 혜택을 드릴 거예요.
와. 음.
사실상은 한 삼억 할인 효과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내년 시월까지 합법적으로 전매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예, 이 그 상품은 주택수에도 포함 안 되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큰 거죠.
네. 네네. 음. 와, 여기는 그러면은 이억 할인에 오천만 원 상당의 무상 제공도 있고 이제 중도금까지 무이자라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무이자 맞아요.
와, 조건이 아주 그냥 너무 좋은데요? 거저 가져가는 곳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지금 네. 네, 맞아요. 아마 운정 신도시에서는 이 가격이 마지막 할인 가격이 될 것 같고요. 이 년 전 가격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상품의 메리트가 되고, 저희가 지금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한테는 할인권 또는 상품권, 황금 열쇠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게끔 혜택을 좀 드리니까 조, 네, 맞아요.
음. 아, 계약자 혜택이 또 있는 건가요? 어.
좋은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입지 한번 살펴볼까요, 팀장님?
네네, 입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저희 운정 푸르지오 한번 볼게요.
네네.
저희 단지가 여기 있잖아요.
네네.
예, 단지에서 소리천을 끼고 운정호수공원까지 산책로로 연결이 돼요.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쾌적한 그런 공간이고요. 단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운정역하고 도보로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이게 경의중앙선이거든요.
네네.
예, 운정역을 이용해서 서울 신촌이나 서울역까지 그렇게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교통 요건이고요.
네.
여기 보시듯이 삼 호선 연장이 예정돼 있어요.
네네.
근데 요게 만약에 진행된다 그러면 대곡역까지 지티엑스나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빠른 그런 교통이 될 거고요.
음. 네네.
제일 키포인트는 운정 지티엑스 A 노선이잖아요.
그렇죠.
운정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올 연말에 서울역까지 개통되는 건 확정됐잖아요.
네.
그래서 지티엑스 A 노선을 이용해서 서울역까지, 그리고 실제 우리가 지티엑스를 이용하면서 강남까지는 이십 분 안에 진입이 가능한 그런 교통이 될 거라서, 그래서 운정이 핫한 거고요.
네네, 맞아요. 음. 그렇죠. 음.
메디컬 클러스터라고 대단지로다가 의료 시설이 이쪽으로 다 몰릴 거거든요.
네. 대형 병원이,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 프리미엄 아울렛부터 시작해서 메디컬 클러스터까지 해서 종합병원이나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질 거고요.
음.
단지에서 하나로마트, 운정체육공원, 운정스포츠센터, 소리천 이런 것들이 지금 단지하고 접근돼 있어요.
네. 네.
스타필드 빌리지가 여기 들어오잖아요.
네.
여기하고 한 오백 미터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환경적으로는 메리트가 되게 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운정 쪽에 주거시설을 알아보시는 분이면 여기를 꼭 한번 검토를 해봐야겠어요.
네, 맞습니다.
팀장님 입지 설명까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제 유니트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 자, 입구로 들어오시면 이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와.
요즘에는 팬트리가 필수죠. 다양한 취미생활이 확대되면서 실제로 팬트리 없는 공간은 예, 일단 수납이 안 되면서 이 잘 되는 쪽으로 선호가 많이 지금 쏠리고 있거든요.
네. 와, 신발장도 되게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가격도 메리트가 있고. 네, 맞아요.
어, 와.
고급스럽죠? 이런 자재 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러니까요. 자재가 너무 좋은데요?
네네. 그리고 요런 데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주 쓰는 거는 신발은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전실 보셨고요.
네. 네.
들어오시면 이게 기본 제공이에요. 중문이. 여기 기본이에요.
오.
어, 기본 제공입니다.
기본 품목으로.
그래서 네, 기본 품목이기 때문에 여기는 풀옵션이 엄청 잘 돼 있어요. 무상으로 지원이 가능한 거죠.
음. 네네.
자, 보시듯이 화장실 보시면 미끄럼 방지 바닥이고요.
네.
욕실 있습니다. 여기 가족 욕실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슬라이딩, 예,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음. 네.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여기.
네, 맞아요. 자, 첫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면 첫 번째 작은 방 대형 거울이 있으면서 보시듯이 기본 품목이에요.
네네. 네.
말씀드렸듯이 풀옵션 다 무상이에요. 자, 원, 투, 쓰리, 세, 세 칸이거든요.
아. 네네.
요것들이 다 수납으로 다 가능해서 아이들 방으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자재가 나무 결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엠디에프, 네.
모델하우스 보면서 요 정도의 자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엠디에프 눌러서 한 게 아니라, 예, 실제로 우리가 나무 원목으로 했기 때문에 실제로 옷을 보관하는데도, 예, 새 옷처럼 보관이 가능할 수 있어요.
와. 네.
또 하나 좋은 점은 우리가 작은 방에는 창문이 작잖아요.
음. 네. 네.
반창 정도 되는데 이중 이중 해가지고 총 사중 유리예요.
네.
더더군다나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에 난간도 유리벽 두꺼운 거로 되어 있어서 외관에서 봤을 때 되게 세련되게 그렇게 연출한 거죠.
어. 네. 네. 어.
만약에 이게 철장이었으면은 조금 촌스럽거나 조금 처지는 단지가 될 수 있는데 요즘엔 추세가 많이 이제 두꺼운 유리로 외부에서, 예, 차단되지 않는 느낌으로 깔끔한 심플한 느낌으로 연출한 거죠.
네네. 그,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안전까지 확실하게 잡아주는.
네, 맞아요.
음.
지금 보시듯이 에어컨 있고요. 첫 번째 작은 방 보셨습니다.
네. 네. 에어컨도 무상이죠?
네, 맞아요.
아.
이쪽으로 볼게요. 두 번째 작은 방 보시기 전에 여기가 예, 팬트리 공간인데 이 역시 팬트리 공간이 많을수록 집이 단정하고 깨끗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수납 공간을 되게 좋아하고 실제로 수납 공간이 많은 아파트일수록 살면서 만족도가 높거든요.
네. 어. 그쵸. 수납 중요하죠. 그쵸.
예, 추세가 그러니까 이것도 잘 꾸며놨고요. 지금 보고 계신 거는 C타입이긴 한데 두 번째 작은 방 한번 또 볼게요.
네. 네네.
역시 첫 번째 작은 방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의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음.
수납이 되는 공간이 나오죠. 자주 안 쓰는 물건들은 그 위쪽에 놓으시고 여기가 예, 장식장이잖아요.
네.
이런 장식장도 이렇게 세련되게 예, 와인 같은 거나 양주 전시할 수 있거나 아니면 상패 이런 거 가족 사진 이렇게 전시할 수 있게 그렇게 꾸며놨고요.
음. 네.
여기 한번 보실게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와, 팬트리가.
아까 우리가 저기서 봤던 팬트리보다 더 큰 팬트리예요. 이거는 우리가 주방에서 미리 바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여기다가 에, 공산품 같은 거 사서 적재해 놓으시면 실제로 우리가 에, 마트를 자주 안 가고도 에, 편의시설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팬트리가 벌써 세 개나.
네, 팬트리가 진짜 중요해요.
와. 그러니까요. 수납 공간이 엄청 좋네요, 여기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이 칼라 좀 보세요.
네.
굉장히 세련됐죠? 예, 주방에 예, 소파하고 아트홀까지의 거리가 되게 예, 넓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거리로 이렇게 거리감을 확보했고요.
와. 네.
또 하나는 지금 보면 보통 아파트 일반 천장고가 이십삼 미터거든요.
네.
네.
이십사 점 오 미터예요. 그러면 천장고가 십오 센티미터가 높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체감으로는 집이 더 넓어 보이면서 안 답답하고, 그죠?
아. 네, 확실히 더 넓어 보이고 탁 트여 있는 느낌이 어, 너무 좋은데요?
예. 네. 네네.
네네.
지금 팀장님 한번 보세요. 저 바깥에를 비춰주시겠어요?
네네.
저 바깥에가 지금, 어, 우리 현장이에요. 실제 공사 중인 현장이고요.
아, 공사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어, 팀장님 좌측을 한번 보시면 저 자주색으로다가 공사 중인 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타필드 자리예요.
네. 네.
걔는 힐스테이트인데 실제 우리가 바깥 나갈 때, 밖에 나가서 체감으로다 보면 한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아. 되게 가까워요, 지금.
네, 그리고 바로 밑에 이렇게, 에, 그 브릿지가 있잖아요.
네네.
브릿지 있는데 그 밑으로다가 소리천이라서 쾌적한 산책로를, 예, 경험하실 수 있으세요.
음.
그래서 좌측으로 보신 저 힐스테이트 마주보고 있는 쪽이 그쪽이 운정역이라서 도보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와. 네네. 와, 한눈에 봐도 되게 가까워 보이네요.
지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공사 현장이고 저희가 서 있는 쪽이 이게 방향이 남쪽 방향으로, 좌측이 남쪽 방향이다 보니까 실제로 동간거리는 팔천 평에 이렇게 단지에 일곱 개 동이라는 거 자체가 일단 메리트가 되는 거죠.
음. 네네. 어.
주방 한번 보실게요.
네네.
세련된 칼라. 이 칼라가 너무 세련되지 않았어요?
딱 여기랑 맞춤 해가지고, 와, 그러네요.
네, 맞아요. 네, 요것도 다 무상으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톤이 오렌지빛 나면서 이런 칼라가 되게 세련되지 않아요?
되게 세련됐고요.
네.
지금 다 인테리어 안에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셔, 보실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어, 세탁실과 건조기가 같이 있어요.
와, 또 이런 공간이.
근데 그 위에서 다림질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세탁을 다 여기서 끝낸다는 거야.
어,
세탁하고 바로 다림질까지, 건조까지.
와.
거기다 창문까지 있어서 통풍이 잘 되고, 혹시라도 어, 냉장고가 좀 여러 대 있거나 김치 냉장고를 부득이 둬야 될 때는 이쪽에 또 두셔도 돼요.
네. 음.
팀장님 여기 보시면 주방의 창문이 되게 크기가 크죠?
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대리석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그런 고급 대리석이에요.
네네. 네.
자, 요런 것들이 굉장히 살면서 하이엔드급으로 잘 진 그런 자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이 상부장도 보시면 우리가 살짝 비치는 듯한 느낌이면서, 예, 걸레질에도 바로바로 행주질에도 닦이는 그런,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서 청소가 좀 쉽죠.
네네. 그러네요. 재질이 좀 다르네요. 확실히 여기 들어간 자재들이나 약간 가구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안방으로 와보시면 안방의 특장점이 보시면 창문이 있는데 또 창문이 있어요.
네. 와.
그러면 양쪽에 창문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환기도 잘 될 뿐만 아니라 햇볕도 굉장히 우수하게 채광도 좋다는 그런 거를 암시하는 거거든요.
네. 네.
실제 그런 의도로 설계된 거기도 하고요.
음. 탁 트여서 되게 좋아 보여요. 지금 뷰도 어쨌든 예쁘게 또 나오는 곳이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유니트를 보면서 실제 우리가 건축되는 현장들을 보니까 체감이 더 좋잖아요.
와. 네네. 네네. 네.
예, 물론 푸르지오는 굉장히 건축에 대해서 하자가 없는 거로 잘 알려져 있고 단단하기로, 예, 만족도가 높은 그런, 어, 브랜드라서 다들 좋아하죠.
지금 맞아요. 맞아요. 직접 살아보면은 되게 푸르지오는 정말 좋다는 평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저기 밭에 밑에 보면 필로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 정도의 필로티가 고가 되게 높아요.
아, 그러네요.
하다 보니까 실제 삼, 사 층 가도 어, 오, 육 층 정도의 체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좋은 점이죠.
아,
필로티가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예, 메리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런 건축하는 현장을 실제 보니까 체감이 오죠.
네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되게 좋은데요? 내부까지 너무 멋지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시면 여기가 이제 분리돼 있어요.
네.
예, 여기는 변기, 예, 바닥도 굉장히 럭셔리하죠.
음,
예, 변기, 변기고 여기 칸을 나눠서, 왜냐면 한 공간에 있으면 튀기거나 물이 튀기거나 하거든요.
그러네요. 그쵸.
예, 그래서 여기는 아예 샤워. 그래서 부부끼리라도 분리돼서 하면 아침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음, 호텔 같아요, 되게.
그다음에 네, 맞아요. 여기는 이제 건식으로 되어 있는 파우더 룸인데 여기서 여자분들 화장 다 하고 손 씻고 다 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퇴근하고 뭐 신발 안 갈아 신고 여기서 다 얼굴 씻고 다 화장할 수 있으니 이거 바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메리트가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보시듯이 창문 있는 드레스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의상을 예, 수납할 수 있는 쾌적하게 예, 예, 드레스룸이 잘 돼 있죠.
아, 네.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해놨네요. 네. 네, 팀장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단지 둘러보면서 자세한 내용 같은 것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문의를 드리면은 팀장님께 상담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음, 저희가 방문을 예약하시게 되면 사전에 예약을 받고 그 다음에 유닛 투어나 또는 설명을 좀 하게 될 텐데 또 사전에 예약을 좀 필히 해 주셔야 저희가 꼼꼼하게 안내를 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네.
퇴근 시간이나 아니면은 또 주말 시간 이럴 때는 몰리기 때문에 사전에 예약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네.
실제 지금 이 물건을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계약금 오 퍼센트에 입주까지 들어가는 비용 없잖아요.
음. 네.
중도금 무이자 혜택 받으시고 이억 할인 혜택 받으시고 그래서 예, 운정신도시에서는 마지막 할인 효과를 제대로 받는 그런 기회가 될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물건은 또 주택수에 포함 안 된다는 게 메리트가 되고요.
여러 가지 혜택 지금 팀장님께 문의 주시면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팀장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팀장님 수고하셨어요.
네.